안개 보이시죠? 안개가 너무 많. 아, 모기 새끼. 모기가 카메라를 가려요. 방금 봤습니까? 또 가려봐, 또 가려봐, 또 가려봐.
쓰레빠 낚시꾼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
그래. 아, 쓰레빠 낚시꾼님
저기 편의점 가셔서 친구랑 드신 커피 한잔 하시죠.
감사합니다. 아, 쓰레빠 낚시꾼 형님. 와, 감사합니다. 뭐야? 저 친구 거 낚싯대 흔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누구 거야? 어디야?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쓰레빠 낚시꾼 형님께서 소중한 200개를 선물해 주셔서 리액션 바로 가드리겠습니다. 일반 지렁이. 장난입니다, 장난입니다. 저 방송각만 뽑았습니다. 방송각만. 역시 이제 쓰레빠 낚시꾼 형님 진짜 이러실 줄 알았습니다. 착하셔서 이런 거 바로 이제 하지 말라고 멈춰주시는, 진짜 와, 전 믿었습니다. 쓰레빠 낚시꾼 형님 믿었습니다. 충성. 유튜브 썸네일각 그치? 좋아. 나 유튜브 썸네일각을 뽑았어. 아주 좋아요. 뛰어가서 커피 사와요. 어? 근데 저 이거 편의점에서 별풍선. 오! 아, 근데 저 지금 현금이 없는데 편의점 가서 별풍선으로 환전 되나요? 아, 안 될라나? 아, 저 이거 장난 아니에요. 진짜 궁금해서 그런 겁니다. 하. 예? 이 친구 고생 좀 해야겠네. 크크. 아니면 편의점 그 알바생분이 BJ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? 100개 싸드리고 커피 2잔 갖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큰일입니다. 어이구, 죄송합니다. 어휴, 어휴. 제 현금 갖고 다녀야 되겠습니다.